안녕 친구들, 오늘은 팝핏 베이커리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구성품은 클레이 네 개, 클레이 통도 네 개, 펑펑, 전시품들, 파란색 계열, 초록색 계열, 핑크색 계열, 장식 반짝이 풀, 작은 스포이드, 그다음에 커터칼까지, 그 위에 컵케이크 장식품. 그럼 시작해볼까요? 짜잔! 클레이 네 개를 뜯었더니 청록색, 초코색, 핑크색, 하얀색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왔어요. 먼저 초코색으로 음, 케이크부터 꾹꾹꾹꾹 펑펑에 띄우고 핑크색을 얹어볼까요? 클레이 <clears throat> 핑크색을 음, 눌러서 펑펑이한테 으차! 오! 이렇게 얹었더니 우와, 이쁜 모양이네. 음, 쇼케이스에 이렇게 넣으면 파란색 케이크 틀로 여기를 꾹! 이거를 여러 개 쌓아볼 거예요. 이번엔 초코 색깔로 틀을 또 꾹! 그리고 퐁퐁, 펑펑이로 잘 끼워지지 않을 땐 커터칼을 사용해야 돼요. 두 번째 층, 그 다음에 세 번째 층에는 꾹꾹꾹꾹꾹 또 꾹 펑펑이로 이쁜, 마지막엔 이쁜 색 사 단 케이크를 꾹 눌러서 마지막 사 단을 우와, 사 단 케이크. 짜잔! 이것도 여기에 넣어볼게요. 장식은 한꺼번에 핑크색을 세 개 가지고 펑펑이 끼우면 푹! 우와! 이건 빵 부분으로 쓸 거예요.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장식 틀로 여기를 꾹. 이 모양이 예쁜 모양 나온 걸 여기다 얹고, 틀 중에서 이렇게 조그만한 생크림 나오는 틀이 있어요. 이걸로 하얀 색깔 푹 생크림 나온 걸 이 위에 완성! 이것도 여기. 짜잔! 이번엔 핑크 색깔 도넛 틀을 가지고 해볼 거예요. 근데 여기는 양쪽에다가 클레이를 넣어주셔야 해요. 꾹꾹꾹꾹. 정말. 자, 한쪽 완성. 다른 색깔로, 양면이 다른 색깔로 합치. 짜잔! 합체! 펑펑이한테 끼워주시고요. 어? 이야! 짜잔! 여기에 제가 만든 거 하나, 헉! 초코색 도넛도 하나, 헉! 이쁜 청록 색깔 도넛도 하나. 우와! 도넛을, 와, 벌써 세 개가 찼어요. 자, 여기 자, 조그만 스포이드에 물을 담아, 담아서 물을 살짝 뿌려준 다음에 뿌려줄까? 꾹꾹. 블루베리들도. 우와, 이게 물이 마르면서 요 장식품들이 다 같이 이렇게 흡수해서 마르나 봐요. 장식 붙였던 게 떨어지지 않아요. 딸기로. 이야. 그 다음에 얘는 굳이 반짝이 풀도 있으니까. 그리고 우와. 또 <laughs> 짜잔! 리본 장식과 그 다음에 물을 살짝 넣어서 레인보우 장식을 해요. 짜잔! 우리는 요번에 음, 팝핏 베이커리 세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즐거웠어요. 색깔도 너무 이쁘고. 안녕!